조금만 뛰어도 심박이 160을 넘어요. 그런데 앱은 Zone 2라는데 뭐가 맞는 거죠? 러닝을 시작한 수많은 사람들이 겪는 혼란입니다. 처음엔 조금 더 천천히 뛰면 되겠지라며 속도를 낮춰보지만 심박은 여전히 제멋대로 뛰어오르고 결국 나는 체력이 약한가? 라는 자책으로 이어지죠. 하지만 진실은 전혀 다릅니다. 이건 의지나 체력의 문제가 아니라 계산법의 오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220에서 나이를 뺀 수치를 최대 심박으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50세라면 170 bpm이 한계라고 가정하죠. 그런데 이 공식은 1970년대 사무직 남성들을 대상으로 만든 통계 모델입니다. 즉, 운동을 꾸준히 해온 러너나 여성, 혹은 유전적으로 심박 반응이 빠른 사람들에게는 40 bpm 이상 오차가 날 수도 있는 엉성한 기준입니다. 이 잘못된 기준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 바로 항상 Zone 2를 벗어나는 착각입니다. 몸은 편안한 페이스인데 시계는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결국 사람들은 자신을 탓하거나 훈련을 중단하죠. 하지만 코치들은 말합니다. 그건 실패가 아니라 잘못된 지도를 보고 달린 것일 뿐이다. Zone 2는 누구에게나 다르며 나이, 유전자, 훈련 이력, 스트레스 상태에 따라 매일 변합니다. 따라서 왜 나는 Zone 2를 지키지 못할까? 라는 질문은 사실 나는 아직 내 몸의 리듬을 정확히 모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제 그 오해를 풀 차례입니다. Zone 2를 제대로 찾는 순간 러닝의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많은 러너들이 시계의 숫자만 믿고 뛰지만 실제로 심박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코치는 이렇게 말합니다. 심박은 수학이 아니라 당신의 경험이 만든 데이터다. 진짜 Zone 2를 찾는 법은 단순하지만 과학적입니다. 먼저 7에서 8분간 천천히 걸으며 워밍업을 합니다. 그 후 1km 또는 5분 동안 점점 속도를 높여 전력 질주합니다. 그때 도달한 최고 심박이 당신의 실제 최대 심박입니다. 이 수치를 기반으로 휴식 심박을 빼서 심박 예비량을 구한 뒤 그 수치의 60에서 70%를 계산해 다시 휴식 심박을 더하면 됩니다. 이게 바로 과학적으로 검증된 카본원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 최대 심박이 180, 휴식 심박이 50이라면 180-50은 130, 130 곱하기 0.6에서 0.7은 78에서 91, 다시 플러스 50은 128에 141 bpm. 이 구간이 바로 당신의 진짜 Zone 2입니다.
하버드 의대 스포츠과학연구소의 2023년 실험에서는 이 카본원 방식을 적용한 러너 그룹이 기존 220-나이 공식을 사용한 그룹보다 훈련 효율이 19% 높고 피로 누적률은 23% 낮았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노르웨이 트론헤임 대학의 2022년 연구에서도 자기 심박 데이터를 직접 측정한 러너들이 3개월 후 지구력 지표 VO2max가 평균 14% 상승했다는 보고가 있죠. 즉 공식보다 나 자신의 수치를 기준으로 달릴 때 몸은 더 똑똑하게 반응합니다. Zone 2는 숫자가 아니라 몸의 리듬을 해석하는 언어입니다. 시계보다 중요한 건 지금의 나를 읽는 감각입니다. 숨이 고르면서 대화가 가능한 페이스, 그것이 바로 당신의 Zone 2, 그리고 진짜 러닝의 시작점입니다. 많은 러너들이 스마트워치의 숫자에 의존합니다. 심박수가 몇인지, Zone 2에 머물렀는지, 회복 점수가 어떤지. 마치 그 수치가 오늘의 나를 정의하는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수치가 언제나 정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2023년 스탠포드 생체공학연구소의 실험에 따르면 손목형 광학 심박 센서의 정확도는 속도 변화나 팔각도에 따라 최대 18% 오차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러닝 중 땀과 움직임이 많을 때는 수치가 일시적으로 튀거나 늦게 반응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심지어 심박 170이 뜨지만 실제로는 150대였던 사례도 있습니다. 이런 오차는 러너에게 나는 Zone 2를 지키지 못했어 라는 불필요한 죄책감을 줍니다. MIT 스포츠 테크랩은 이를 디지털 피로라고 부릅니다. 기계가 말하는 수치에 지나치게 몰입할수록 자기 몸의 감각을 잃고 오히려 운동 효율이 떨어진다는 뜻이죠. 실제로 MIT가 200명의 러너를 대상으로 8주간 실험한 결과 심박 데이터만 확인한 그룹은 훈련 지속률이 63%였던 반면 감각 중심으로 달린 그룹은 지속률이 91%, 만족도는 2배 이상 높았습니다. 실제 러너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52세 직장인 박현수 씨는 매일 아침 심박 데이터를 체크하며 달렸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지 숫자가 계속 높게 나와 스트레스를 받았고 운동이 즐겁지 않다는 이유로 2달 만에 중단했습니다. 그 후 그는 코치의 권유로 시계를 벗고 달리기 시작했죠. 그가 정한 기준은 단 하나, 숨이 가쁘지 않고 대화가 가능한 속도. 이 단순한 전환만으로도 3개월 뒤 그는 다시 Zone 2에 안정적으로 들어갔고 평균 심박은 12bpm 낮아지고 주간 거리도 30% 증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강조합니다. 시계는 참고용이지 지휘자가 아니다. 몸의 리듬은 숫자보다 복잡하고 섬세합니다. 카페인 한 잔, 수면의 질, 스트레스, 음악의 템포, 이 모든 것이 심박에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중요한 건 하루의 수치가 아니라 장기적인 흐름입니다. 심박 데이터는 오늘의 몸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를 듣는 일기장이어야지 비교의 기준이 되어선 안 됩니다. 결국 진짜 러너는 기계보다 똑똑하게 달립니다. 수치가 아닌 감각으로, 숫자가 아닌 리듬으로. 그리고 그 리듬을 꾸준히 기록할 때 당신의 몸은 스스로 완벽한 Zone 2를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심박은 근육의 리듬이 아니라 마음의 언어입니다. 숨이 조금만 거칠어도, 생각이 불안하거나 조급해져도 심박은 곧바로 반응합니다. 러닝을 하다 보면 이런 순간이 있습니다. 몸은 괜찮은데 어느 순간 숫자가 급상승하죠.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의 감정이 심장을 직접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2022년 연구에 따르면 불안이나 긴장 상태에 있을 때 교감신경이 과활성화되어 심박수가 평균보다 15에서 25bpm 상승한다고 합니다. 특히 성취 욕구가 강한 사람일수록 더 빨리, 더 멀리라는 생각이 심장에 부하를 줍니다. 결국 러닝 중에도 속도를 유지해야 한다는 압박이 Zone 2를 벗어나게 만드는 심리적 요인이 되는 것이죠. 서울대 스포츠심리연구소의 2023년 실험은 이를 뒷받침합니다. 연구진은 러너 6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 한 그룹은 기록 달성형, 다른 그룹은 호흡 집중형으로 달리게 했죠. 8주 후 호흡 집중형 그룹은 평균 심박이 9bpm 낮았고 러닝 후 피로 회복 속도는 32%나 빨랐습니다. 즉 마음의 안정이 심박의 안정을 이끈다는 과학적 증거입니다. 이런 변화를 실제로 경험한 러너도 있습니다. 58세 여성 러너 이정화 씨는 늘 조금 더 빨라져야 한다는 생각으로 달렸습니다. 하지만 Zone 2를 벗어나면 불안했고 결국 매번 훈련을 중도 포기했죠. 그러다 어느 날 그녀는 코치의 조언으로 마음 달리기 루틴을 시도했습니다. 러닝 전 3분간 깊은 복식 호흡을 하고 달리는 동안 나는 오늘 리듬을 느끼는 중이다라는 문장을 속으로 되뇌었죠. 놀랍게도 2주 만에 그녀의 평균 심박이 10bpm 낮아졌고 이후 Zone 2에서 40분 이상 유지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달리기는 경쟁이 아니라 명상이에요. 숫자를 쫓을 때는 힘들었지만 내 숨을 들을 때는 오히려 심장이 편안해졌어요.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심박인지 루프라고 부릅니다. 마음의 생각이 심박에 영향을 주고 그 심박 변화가 다시 감정에 반영되는 순환 구조죠. 따라서 Zone 2 훈련의 핵심은 심장을 억제하는 게 아니라 감정을 안정시키는 루틴을 만드는 것입니다. 명상, 느린 호흡, 음악의 템포 조절. 이 세 가지는 심박을 5에서 15bpm 안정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결국 러너가 통제해야 할 것은 속도가 아니라 마음의 박동입니다.
오늘 심박이 평소보다 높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그건 당신이 약한 게 아니라 조금 더 인간적인 하루를 보낸 증거입니다. 러닝은 몸의 훈련이지만 진짜 Zone 2는 마음의 평화 속에서 완성됩니다. 많은 러너들이 빨라야 성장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진짜 강함은 빠른 속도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리듬에서 나옵니다. Zone 2는 단순히 천천히 달리는 구간이 아닙니다. 그건 심장이 효율적으로 일하면서 지방 연소와 회복 능력이 동시에 작동하는 생리학적 황금 구간이죠. 하버드 의과대학의 2023년 메타 분석에 따르면 주 3회 이상 Zone 2 강도의 유산소 운동을 지속한 사람들은 4개월 만에 심장 근육의 산소 이용률이 평균 21% 향상되었고 심혈관 질환 위험은 38% 감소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고강도 인터벌 훈련보다 Zone 2 그룹의 자율신경 안정도가 27% 더 높게 유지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즉, 느린 달리기가 오히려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훈련인 셈이죠. 코펜하겐 스포츠의학연구소의 2022년 실험에서는 Zone 2 러닝을 8주간 실시한 중년 남성 그룹의 미토콘드리아 밀도가 운동 전보다 35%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세포 하나하나가 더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만드는 공장으로 바뀐다는 의미입니다. 이 연구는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Zone 2는 심장을 단련하는 운동이 아니라 세포를 젊게 만드는 운동이다. 스탠포드 운동생리학 연구팀은 또 다른 발견을 했습니다. Zone 2 훈련을 꾸준히 한 사람들의 뇌 스캔을 분석하자 전전두엽, 집중력과 감정 조절 영역의 혈류량이 19% 증가했습니다. 즉, Zone 2는 단순한 피트니스 루틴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동시에 회복 모드로 바꾸는 과학적 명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일상 속에서도 나타납니다. 러너들은 Zone 2 훈련을 지속하면 예전보다 덜 피곤하다, 하루가 길어졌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신체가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쓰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심장이 불필요하게 과열되지 않고 호흡이 깊어지면서 하루 종일 안정된 산소 공급이 유지되죠. 결국 Zone 2의 본질은 느림을 통해 강해지는 시스템입니다. 빠름은 근육을 만들지만 느림은 생명을 단련합니다. 이 느린 리듬 속에서 심장은 더욱 유연해지고 호흡은 깊어지고 정신은 단단해집니다. Zone 2는 몸이 쉬는 구간이 아니라 몸이 다시 태어나는 구간입니다.
러닝을 하다 보면 우리는 늘 비교 속에 서 있습니다. 옆 러너의 페이스, SNS에 올라온 거리 기록, 그리고 시계 속 숫자가 말하는 오늘의 나. 하지만 진짜 러너의 기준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Zone2 훈련의 본질은 속도가 아니라 자기인식입니다. 남보다 빨리 가는 대신 나의 심장이 편안히 뛰는 리듬을 찾는 것. 그 리듬이 곧 당신의 Zone 2이고 당신만의 훈련 구간입니다. 하루의 컨디션에 따라 그 리듬은 느려질 수도 있고 더 강해질 수도 있죠. 중요한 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리듬에 귀 기울이는 용기입니다. 당신이 오늘 5분만이라도 그 리듬을 지켰다면 이미 러너입니다. Zone 2는 완벽한 숫자가 아니라 꾸준함의 증거이고 남과의 경쟁이 아니라 자신과의 대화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하루의 작은 불씨가 되었다면 좋아요로 그 의지를 표현하고 구독으로 함께 성장하는 여정에 동참하세요. 오늘의 느린 걸음이 내일의 강한 심장을 만듭니다.